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본디오 빌라도가 곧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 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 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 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아멘. 대림절 첫 번째 주일 말씀, 우리는 준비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합니다. 우리는 준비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경륜, 이 하나님의 세계 경영이 이 땅에서 어떻게 나타나는가? 그야말로 하나님 홀로 하시는 거죠. 구약의 모든 이 예언의 성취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어떻게 오시는가, 우리가 주님이 어떻게 이 땅에 오시는가 하는 걸 생각을 해보면 뭐 사실 우리 입장에서 더할 것도 없고 보탤 것도 없어요. 아담이 타락했을 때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다. 이 예언의 말씀을 따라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대를 이어 세대를 이어 계속되어 왔고, 그리고 때가 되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또 한편으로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뭔가? 하나님의 역사, 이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저들의 순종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적용되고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나실 때에 요셉은 마리아가 임신한 것을 알고도 혼인을 처음에는 멈추고자 했지만, 그 혼인을 파기하고자 했지만 천사가 그 꿈에 나타나서 이 일이 어찌된 일인지를 말했을 때 듣고 어떻게 해요? 순종하죠. 믿고 순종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마리아도요. 처녀가 아이를 가졌으니 여러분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겠습니까? 그러나 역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복하죠. 그리고 누구보다 세례 요한을 통해 예수님이 오시는 그 모든 과정들이, 길들이 예비되고 준비된 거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주관하심에 있어서 반드시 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믿음과 순종을 들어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요, 세례 요한이 등장했을 때 그 시대적인 정황이 어떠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을 하는데요. 로마의 황제인 디베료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에, 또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있고 헤롯이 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있고 그 동생 빌립은 이두래와 두 드래고니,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또 루사니아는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그리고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그렇게 시작을 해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 있는 요한에게 임했다라는 거죠. 성경이 뭘 말하고 싶은 거죠? 세상의 정치가들, 권력자들, 이들이, 이들에 의해 이 세상이 움직여지는 것 같아도 결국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 이 세상을 통치하고 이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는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한 사람에게 임했고요. 말씀을 가진 그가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풀어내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통로가 되고, 결국 말씀을 가진 그 한 사람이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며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시대를 막론하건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는 자들이 있고 말씀을 부어주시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저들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움직이게 하시고 이 구루터기와 같은 남은 자들이 되게 하셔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그 역사들, 하나님의 계획하심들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그러니까 로마의 황제가 누구고 총독이 누구고 대제사장이 누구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에게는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빈들일지언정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그래서요, 오히려 우리가 있어야 하는 곳이 뭐 당연합니다. 광야여야 하고 빈들이어야 하고, 어찌 보면 이곳은요, 외로운 곳이고 처량한 곳이고 답답한 곳이고 답이 없는 곳이고 답을 찾을 수 없는 곳이고, 여러분, 그러나 세상에서 답을 찾을 수 없기에 오로지 주님께만 집중하는 곳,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만 들을 수 있는 곳, 내 생각과 내 판단도 아니요, 사람들의 생각과 세상의 이야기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듣는 곳. 여러분, 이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여기서부터 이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계획하심들이 이루어 가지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이런 빈들 되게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는 정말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시대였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되는데, 이스라엘은요, 지금까지 정말 여러 민족들에게 짓밟혀서 그야말로 피폐할 대로 피폐했던 때가 이때예요. 네. 역사적으로 보면요, 앗수르, 또 바벨론, 그리고 페르시아, 그리고 이제는 로마에게까지 이 다윗과 솔로몬 시대 이후 그야말로 단 한 순간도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때가 없었고요. 정치적으로 이때 어떤 때예요? 디베료, 이 티베리우스 황제가 통치하던 때고, 또 빌라도가 이 유대 땅의 총독으로 부임해서 다스리고 있던 때, 그리고 또 그 지역의 분봉 왕으로는 이방인인 헤롯과 그 집안 사람들이 권세를 갖고 다스리고 있었던 때. 사회적으로 이 시대를 보면요, 그야말로 방향과 생각을 달리하는 수많은 분파들이 나뉘어져 서로 세력 다툼을 하고 기득권 싸움을 하고, 종교적으로는요, 어떤 때였죠? 할 말이 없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대놓고 정말 책망하시며 욕하셨던 부류들이 이 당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정치나 종교나 사회나 어디를 봐도 그야말로 소망을 찾기 어려웠던 시대. 그런 암울한 시대 속에 성경이 뭘 말하고자 했던 거예요? 정치 지도자들을 열거하고 종교 지도자들을 열거하며 그때에 빈들에 있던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이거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그러는데 이게 얼마나 이제 대단한 사건인가 하면요, 구약 성경이 말라기로 끝이 나잖아요. 그런데 이 말라기 선지자 이후 무려 사백 년이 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선지자가 아무도 없어요. 구약 성경이 말라기로 끝나는데 거기서 말씀이 멈춰요. 하나님이 사백 년이 지나도록 그 누구에게도 말씀하지 않으세요. 영적으로 이 시기를 암흑기다, 내지는 침묵기다. 그래가지고 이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그야말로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어? 이 주권과 통치가 그 어디에서도 보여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던 그런 시대. 그게 이, 삼 년이 아니라 사백 년 동안 그랬다고요. 여러분, 그런데 세례 요한이 이 긴 침묵을 깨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그 말씀을 가지고 메시아를 선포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러므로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선포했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언제 넘어지는가 생각을 해보면 보통 힘들면 넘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보통은 힘들어서 넘어진다 생각하지만 사실은요, 그보다 더 본질적인 문제가 뭔가, 고난이, 환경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설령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언제 넘어져요? 은혜가 없을 때, 구체적으로 말씀이 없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판단과 내 생각과 세상 소리에 가리워져 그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 넘어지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여러분, 이 당시 이스라엘의 고통이 뭔가요? 사실은 정치적인 고통, 사회적인 고통, 종교적인 고통이 아니라 정말로 이스라엘의 고통은 영적인 고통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거예요. 그 시대를 분별하고 여전히 이 시대 가운데도 하나님이 일하시며 역사하시며 무엇을 소망하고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 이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흐릿해질 때, 이 말씀이 흐릿해질 때 넘어지는 거죠. 여러분, 아모스 말씀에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어떤 기근이요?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이 주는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이 기갈과 고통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기갈이었어요. 여러분, 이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뭐예요? 다른 거 아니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아무리 상황과 내 현실이 암담해도 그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돌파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야말로 빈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일지언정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진대 거기서 하나님의 비전이 보이고 거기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고 분별하게 되고 마음과 생각이 지켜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질문이 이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언제, 어떻게 해야 이 하나님의 말씀이 부어지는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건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그러는데 이 세례 요한에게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이 부어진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가? 언제 어떻게 말씀이 부어졌는가? 다시 우리가 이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의 누구의 아들에게 임했다 그러나요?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했다 그래요.
여러분, 성경은요, 이 요한의 아버지가 사가랴라는 사람임을 구체적으로 밝혀주는데요. 이 누가복음은요, 세례 요한의 출생에 대해 아주 자세히 우리에게 말을 해줘요. 우리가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누가복음 일 장은 사실 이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이 요한도 이 구약에 기록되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할 거라고 예언된 이 기록이 이 기록부터 여기서부터 어떻게 이 말씀이 성취되고 이루어지는가를 자세히 우리에게 전달해줘요. 누가복음 일 장은 전부 이 세례 요한의 출생에 관한 이야기인데 누가복음 일 장 오 절과 육 절을 보면요, 요한의 부모님에 대해 성경이 아주 자세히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였더라. 여러분, 성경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에 대해 평가하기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다. 그리고 모든 주의 계명과 규례를 흠이 없이 행했다. 그렇게 이 두 사람을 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살던 시대가 어떤 시대라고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식민지였고요. 사회적으로는 여러 분파들이 나눠 서로 기득권 다툼을 하고 백성들을 돌보지 않고, 영적으로는 대제사장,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다 타락하고 무너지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야말로 독사의 자식들이다 욕했던 그들. 종교는 있었지만 진리가 없던 시대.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믿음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 믿음과 마음을 지키기가 너무나도 어려웠던 시대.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걸 알지만 그 어디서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느낄 수 없었기에, 아니 하나님, 이게 도대체 뭔가요? 내 삶이 이게 뭔가요? 하나님 도대체 계신 거예요? 왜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런 거예요? 라고 하는 말들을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 이런 시대였다고요. 하나님 믿어 뭐하나? 왜 하나님 아무 일도 안 하시나? 여러분, 이런 질문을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시대. 여러분, 그런데 유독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에 대해 성경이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다 말하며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규례와 계명을 지켰다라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사는 게 이 당시 쉬웠겠습니까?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타협하고 뒤로 물러설 때 나 홀로 믿음을 지켜간다라는 게 여러분 쉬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이런 시대를 살면서요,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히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물론 넘어질 수 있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갖는다라는 것, 여러분, 결코 쉬운 일 아니었을 겁니다. 사백 년을 침묵하는 하나님을 붙들고 버텨내는 것, 여러분, 사백 년이 뭔가요? 이, 삼 년만 코로나가 흔들어도 믿음이 식어지고 교회의 공동체성이 무너지고 신앙이 게을러지고, 여러분, 이러기가 너무나 쉬웠던 것을 우리가 경험했죠. 그러니 여러분, 이 시대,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살던 시대, 세례 요한에게 말씀이 임했던 그 당시 그 시대는 결코 이 믿음과 신앙을 지켜나가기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보다도 어찌 보면 더 어려웠던 시대였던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에게는요, 실제적인 개인의 삶의 문제도 있었어요. 그게 뭐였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의인이고 계명과 규례를 지켜가는데 여러분, 이들에게 뭐가 없었어요? 이들의 가정에 누가 없었어요? 뭐가 없었어요? 자식이 없었어요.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의 보편적인 이해가 뭐냐면 자녀는 여호와의 상급이요 복 주시고 은혜 주시는 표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야, 네가 의인이고 말씀을 지키는데 야, 네 삶을 봐. 이게 뭐냐? 그러면서 주변에서 무슨 말을 해댈지, 주변에서 뭐라고 수군거릴지가 뻔한 거예요. 네가 의인이라며, 네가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한다며, 그런데 왜 하나님 너에게 복 주지 않아? 이렇게 나이가 찰 때까지, 이제는 자식을 가질 수 없을 때까지 하나님 왜 너희 가정에 자녀를 안 주시는 거야? 여러분, 이런 말을 듣는 것도 한두 해였겠죠. 벌써 나이가 들어 자녀를 가질 수 없을 때까지 하나님이 이 태의 열매를 뭐 기도, 기도 안 해봤겠습니까? 이 태의 열매를 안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될 때 아무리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그 마음에 고민과 아픔과 하나님에 대한 여러 대답되어지지 않는 물음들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그러니 이런 시대적인 상황 그리고 개인적인 문제와 아픔들을 가지고 믿음과 생각과 하나님 앞에 마음을 지켜간다라는 것, 마음을, 말씀을 붙든다라는 것, 그 앞에 물러서지 않는다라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의 싸움이 만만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성경 뭐라고 말해요? 이들이 의인이요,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 앞에 흠이 없었던 자였다고. 무슨 말이죠? 버텨낸 거예요. 넘어졌을지언정 다시 일어나서 그 말씀 앞에 선 거예요. 지켜낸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그 어떤 다른 가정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이 가정에게 한 아이가 나게 하시는데 그 아이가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에요. 성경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이것이 누가복음 일 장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세례 요한의 탄생이에요. 출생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뭘 발견할 수 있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요한에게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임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싸우고 누군가는 버티고 누군가는 열매가 없더라도 추수를 못하더라도 울면서 씨를 뿌렸기 때문에 그 뿌린 것을 또 다른 누군가가 내가 못 거둔다 하더라도 다른 누군가가 거두는 때를 보게 된다라고 성경이 증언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정말로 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부어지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여러분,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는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영혼들을 추수하시고 구원하시고 돌아오게 하시고 반드시 하나님이 그 역사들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경륜을 가지고 그 섭리하심 속에 이루는 줄 믿습니다. 이게 성경의 증언이고 약속이에요. 사백 년의 침묵을 깨고 말씀이 요한에게 임했던 것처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부어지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거두게 하시고 하나님이 추수하게, 추수하게 하시는 때가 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성경이 뭘 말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반드시 하셔요. 그러나 누군가는 준비되고 누군가는 예비하고 누군가는 기도와 눈물로 고통 가운데 끝까지 싸워내는 과정들이 있어야만 하는 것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거두기 전에 누군가는 울며 씨를 뿌리는 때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성경은요, 주님이 오시기까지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때가 있었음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그 시대를 또 자기의 그 삶의 무게를 견디고 또 버티면서 하나님의 때를 준비했던 것처럼 여러분, 오늘 말씀은 너희들 역시 오늘 이 시대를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때로 살아가라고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해, 말씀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목처럼 여러분 준비는요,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준비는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역사는 하나님이 하세요. 그러나 깨어서 다시금 말씀으로 돌이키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깨어있고 준비는 누가 해요? 여러분, 그건 교회가 해요. 이 땅의 교회가 해요. 우리가 해요. 그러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견디며 싸우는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때를 살아낼진대 반드시 세례 요한의 시즌이 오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런 때를 살아갈 수 있나, 어떻게 견딜 수 있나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요, 다른 거 아니다, 아니더라고요. 열매는 없어도 돼요. 열매는 없어도 돼요. 그러나 여러분, 나무가 가뭄의 때를 살아가는 방법이 뭐죠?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오히려 죽죠. 이 가뭄의 때에는 뿌리를 깊이 내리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향해, 말씀을 향해. 여러분, 열매는 없어도 돼요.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뿌리가 없어서 말씀이 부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지 않으면 정말 한순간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즌에 대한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심, 우리의, 우리의 심령의 심지가 견고하게 뿌리 내림, 내림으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분별하고 거기서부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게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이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과정으로 사람들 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물어볼게요. 이제 예수님 다시 오실 텐데 예수님의 다시 오심은 어떤 과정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거겠습니까? 주님의 다시 오심도 동일한 거죠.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우리 주님 곧 오실 이 날을 소망하며 바라보며 분명히 하며 선명하게 보며 누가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마음으로 이 시즌을 살아낼 건가? 여러분, 누가 살아내죠? 다른 거 아니에요? 다른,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은혜 받은 사람이, 말씀을 들은 사람이, 말씀이 들린 사람이 그 시즌을 살아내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성탄이 다가오고요. 한 해가 금방 갔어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여러분, 우리는요, 다시금 하나님 앞에 이 마음과 생각을 지키며 다른 것이 아니라 지금 나의 삶의 자리가 정말 영적인 빈들이 되어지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만 듣는 이 삶을 내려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설령 뒤로 물러섰다라도 다시금 일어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화려하지 않아도 돼요. 외로워도 돼요. 처량해도 돼요. 답이 없어도 돼요. 거기서 그 답이 없는 그 자리에서 오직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이 들릴진대, 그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될진대 거기서부터 돌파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 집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선지자 이사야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곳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뭐 하라고요? 준비하라. 그래서 뭐 하라고요? 곧게 하라. 우리는 준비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이 마음을 지켜감으로 말미암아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이 때를 보는, 또 우리의 자녀들이 이 때를 보는 이 과정으로서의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런 우리 모든 더주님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